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에프엠과 빔의 적용에 대해서 에프엠과 빔의 적용이 어, 이루어지는 전반적인 이유와 어떤 정보가 필요하고 적용되었는지, 그리고 실제 건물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되었는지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에프엠이란 Facility Management라고 유지 관리를 뜻하는데요. 어, 공공시설물이나 건축물, 관로망 등에 대한 지도 및 도면과 같은 제반 정보를 수치 자료로 입력하고 어, 이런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운영 관리하는 종합 체계를 말합니다. 먼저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종합적으로 수, 이 수치가 어, 노후화된 건물들이 많고 또 그런 건물들이 오피스 건물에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노후된 오피스 건물의 유지 관리가 필요하다고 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빔을 이제 에프엠에 적용을 했을 때 장점으로 이제 건물의 정보를 체계적으로 체크를 해서 어, 유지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 근데 이런 과정에서 단점도 어, 많이 있는데 이 단점들이 대부분이 이런 어려운 툴이나 이런 거를 쓰다 보니까 그런 업무에 대한 좀 어려움, 그런 업무의 증가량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좀 에프엠이 어떻게 효과적으로 적용되어 있는지에 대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단점들이 그렇게 큰 문제라고 생각이 안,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전반적으로 에프엠의 빔을 적용하는 단계가 크게 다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빔이랑 아이에프씨 데이터를 수집을 한 다음에 그 자료를 빔에다 연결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빔에, 빔을 통한 그 건물의 에프엠 문제들을 어, 분석을 한 다음에 이제 그 문제들을 실제 건물에 적용을 시켜서 해결책을 만드는 그런 크게 다섯 가지 알고리즘으로 빔이 에프엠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어떤 구체적인 어떤 정보가 적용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에프엠에 필요한 정보들이 이렇게 초록색 박스 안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비아이엠과 연계할 수 있는 정보는 이 빨간 테두리 안에 있는 정보들입니다. 크게 뭐 예를 들면 건축 재료, 그리고 가구들의 속성, 그리고 설비, 전기, 기계, 장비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 이에서 A에서 볼 수 있듯이 음, 쓰리디 안에서 설비 시설들을 사전 확인하고 안전을 파악할 수도 있고, 또한 이렇게 그림 B에서 볼 수 있듯이 전기 기계 장비들의 설치, 장소, 그리고 그것들을 확인하고 나중에는 그 개량까지 가능할 수 있도록 예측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에프엠을 앞에서 간단히 설명했는데 그 에프엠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데이터 관리라고 합니다. 현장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수집한 데이터를 잘 정리해 관리하면서 이를 가공 분석해서 대상 시설물의 현황을 파악하여 향후 보수 내용 등을 결정하는 일이 에프엠이기 때문에 어, 데이터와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에프엠의 전체 비용 중 이러한 정보 수집과 입력 관리 비용이 어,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 이러한 에프엠용 정보는 건물 준공 후에 준공 도면으로 다시 한번 점검하고 현장에 가서 잘못된 곳은 없는지 재확인을 하여야 하는데, 어, 비아이엠과 연계를 통해서 먼저 정확한 비아이엠 모델을 만들고 그대로 건물을 지은 후에 에프엠에 필요한 데이터는 비아이엠 모델 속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므로 중, 준공 후에 또다시 수집할 필요 없이 그대로 확인함으로써 그런 번거로운 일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연계를 통해 어, 계획, 설계, 시공, 유지관리, 철거까지 있는 생애주기 안에서 유지관리 측면에서 기존보다 어, 이십 퍼센트 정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실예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살펴본 비아이엠과 에프엠을 실제로 적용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설계 및 엔지니어링 회사인 엔티티 퍼실리티에서는 비아이엠과 에프엠을 위한 사옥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건물 정보 연계 시스템과 공조 및 전력 관리 등 에프엠과 연계된 최신 기술이 적용된 사옥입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크게 세 가지의 테마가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 테마는 연구개발본부의 사무실 기능으로서 연구원들을 위한 근무 환경 만들기입니다. 연구원들의 편의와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시설을 만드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두 번째 테마는 시설 검, 시험 검증 시설로서의 역할입니다. 준공 이후에 이 시설들을 이용한 연구자들이 현재 진행 중인 다양한 연구 과제를 이 건물에 직접 응용하고 검증하면서 운용할 계획으로 지어졌습니다.
특히 이제 공조시설에서는 당시에 이 회사에서 연구 중이었던 최신 기술인 membrane 방사 공조 시스템을 채택했기 때문에 그 해당 연구 개발자도 실제로 설계팀으로 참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테마는 비아이엠 에프엠 연계에 대한 연구입니다. 준공 후의 유지 관리 단계까지 비아이엠을 포괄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거론된 적은 많았지만 이를, 이를 실제로 적용한 현장은 거의 없을 정도이기에 이를 실현하려면 문제의 발생이 필수 불가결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Revit을 통한 건축 설계, <clears throat> 그리고 어, Tekla Structure를 통한 구조 설계, Cadwell을 통한 설비 설계 작업을 마친 후에 BIM 프로그램 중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Revit 프로그램으로 하나의 파일로 결합 후에 공유하여 작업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각 공종별 간섭 등의 문제점이 원활하게 해결이 될 수 있었고 도면상에서의 오류를 방지하고 공기 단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이러한 과정은 설계뿐 아니라 준공 이후 에프엠을 위한 자료로서 큰 의의를 가집니다. 다음으로 비아이엠과 에프엠이 연계되는 통합 프로젝트, 통합 프로젝트가 이, 이 건물이 사실상 처음으로 적용된 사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구조 단계와 설비 단계에서의 중첩 문제 등의 다양한 시행착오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러나 각 팀들이 모두 모여서 주 일 회 이상의 미팅을 통해 상호 간의 호흡을 맞추었고 공종별로 유리한 프로그램으로 작업 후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통합하여 관리함으로써 용이한 데이터 공유 및 수정이 가능하였습니다. 다음은 시공 부분에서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비아이엠에 관한 선전적인 활동을 전개해온 다케나카 고무텐이 시공회사로 선정이 되었고, 이 어, 게 이제 전례가 없는 도전인 만큼 프로젝트는 이제 시공 전부터 많은 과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큰 문제, 과제 중 하나가 에프엠 측이 어떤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지 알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착공 삼 개월 전부터 이 삼 사가 모여 비아이엠 에프엠 연계에 관한 실증 연구를 시작하기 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실증 연구를 통해서 이 시공에 필요한 정보들 중에서 비아이엠 에프엠을 연계해서 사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어, 이, 이와 같은 정보들을 추출을 해서 에프엠 측에, 어, 넘김으로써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공 현장에서는 이제 비아이엠 모델과 비아이엠 모델로 추출한 시공 도면 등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비아이엠 에프엠 연계와 별개로 BIM 모델을 객체로 검토함으로써 거의 정확한 데이터를 완성할 수 있었고, 깔끔히 정리되고 정확한 숫자가 기입된 도면으로 시공 도면을 그릴 수 있다는 점은 현장 스케줄상 매우 중요했습니다. 또한 비아이엠 에프엠을 연계해서 에프엠 단계까지 이제 고려를 했기 때문에 설계 단계부터 이제 설계자가 유지관리를 염두에 두었기 때문에 시-, 설계 시공의 품질도 향상될 수 있었고, 초기 단계에서부터 유지관리에 대한 검토가 가능하고 준공 후에 운영 측면도 원활해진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사례까지 해서 살펴봤는데요. 현재 유지관리 단계에 있어서 빔의 적용은 많은 연구자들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BIM 설계를 통해 합리적인 건축 설계 및 시공을 할 수 있고, 이에 그치지 않고 에프엠 분야까지 확장한다면 어, 건물의 세-, 전 생애 주기를 아우르는 설계가 될 것입니다. 어, 다만 현재 BIM 에프엠의 적용 현황, 현황과 연구 방향성에 대한 분석에만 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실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보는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어, 앞에서 말했던 것들은 앞으로의 건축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개념이며, 어, 나아가 건축 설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 방향을 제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에프엠에 대한 BIM 적용 방안으로서 개발된 알고리즘을 보완하고, 어, 실제 적용 사례를 늘려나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으로.